연금 설계 받을 때 최저연금액만 확인받으셨나요? 그렇다면 중요한 절반을 놓치신 겁니다. 그 절반은 따라 연금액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보험생활의 박동민 설계사입니다. 행복한 노후 준비하고 계신가요? 준비해야 한다는 건 누구나 알지만 막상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는 헷갈리죠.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잡는 방법, 그리고 왜 지금이 가장 좋은 시점인지 아실 수 있습니다. 먼저 국민연금 현실부터 짚고 가겠습니다. 노령연금 평균 급여액이 육십칠만 칠천 원, 이십 년 이상 가입자 평균은 백십일만 팔천 원, 최대 금액이 삼백십팔만 오천 원입니다. 여러분, 이 금액으로 은퇴 후 노년기를 버틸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사적연금 준비를 강력하게 권장드립니다. 사적연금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연금저축펀드, 아이알피, 연금저축보험, 변액연금보험, 공시이율 연금보험 등. 그 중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최저보증형 변액연금보험입니다. 추천 이유는 간단합니다. 최저 보증되는 이율이 있기 때문에 최저로 산출된 연금액 이하로는 절대 떨어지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종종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그냥 고정된 금액만 받으면 수익이 없잖아요. 내가 직접 투자할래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차후 물가 상승과 화폐가치 하락을 고려해야 하니까요. 하지만 변액이라는 단어가 여기서 중요합니다. 이 상품은 보험료가 펀드에 투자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최저보증은 안전망이고 펀드 수익률이 높으면 그만큼 연금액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이일 공시 기준 A사의 펀드 수익률을 확인해 봤습니다. 지난 일 년간 최소 이 점 구일 퍼센트에서 최대 이십팔 퍼센트 수익률, 삼 년 기준으로는 육 퍼센트에서 사십이 퍼센트, 그리고 누적 수익률은 무려 백육십육 퍼센트까지 기록한 펀드가 있었습니다. 즉, 단순히 보장만 받는 연금이 아니라 시장 성과에 따라 성장할 수 있는 연금이라는 점입니다. 그럼 실제로 최저보증 기준으로 수령액을 보겠습니다. 사십오 세 남성 여성 회사 사무직 일 급 월 오십만 원씩 십 년 납입, 육십오 세부터 연금 개시를 기준했습니다. 남성 A사 오십육만 백구십오 원, B사 오십일만 팔천사백삼십일 원, C사 오십삼만 팔천삼백삼십삼 원, 여성 A사 오십삼만 육천삼백오십칠 원, B사 오십일만 팔천사백삼십일 원, C사 오십일만 팔천삼백삼십삼 원. 가장 좋은 연금액을 보여주는 A사 기준에서 백 세까지 수령을 가정한다면 남성은 이억 삼천구백만 원, 여성은 이억 이천구백만 원으로 납입원금 육천만 원 대비 세 배 이상 수령할 수 있습니다. 즉, 이건 최저 기준이니 수익률이 더 높으면 수령액도 늘어날 수 있다는 거죠. 또한 다른 사적연금인 연금저축보험, 연금저축펀드, 아이알피 등과 가장 큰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비과세입니다. 세액공제형 상품은 처음 납입할 때는 세금 혜택이 있지만 정작 받을 땐 세금이 부과되고 건강보험료도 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저보증형 변액연금보험은 조건만 맞추면 이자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면제받고 건보료 인상에도 영향이 없죠. 조건은 간단합니다. 적립 시 월 백오십만 원 이하, 일시납 일억 원 이하, 오 년 이상 납입, 십 년 이상 유지, 선납 시 육 개월 이내. 이렇게 이 상품 하나로 펀드 수익률에 따른 연금액 상승 가능성을 챙길 수 있고, 달리 최저보증으로 최저연금액을 보증받으면서 비과세 혜택으로 실질적인 수령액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 세 가지 장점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연금은 최저보증 금액만 보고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펀드 수익률, 안정성, 세금까지 모두 고려해야 진짜 노후 자금이 완성됩니다. 특히 지금처럼 단리 오 퍼센트 이상 최저보증이 가능한 시기는 드물기 때문에 지금이 가장 좋은 조건일 수 있습니다. 한번 세팅해두면 시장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세금 없이 예상보다 더 많은 연금을 받을 가능성까지 열어둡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여러 보험사의 상품을 비교해 고객님의 상황과 목표에 맞춘 맞춤형 설계를 도와드립니다. 노후 준비 미루면 미룰수록 조건은 나빠집니다. 가장 좋은 시점은 바로 지금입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은 언제든 연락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